카본 원줄 그 굵기에 따라서 아, 찌맞춤을 그 간편하게 할 수 있는, 예, 그거 설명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. 어, 이제 우리 낚시하다 보면 카본 이 호 줄까지는 이 호 이하에서부터 이 호 줄까지는 이제 그 떡밥을 좀 크게 달아야 되는 그 부분이 있는데, 그거를 떡밥을 작게 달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 붕어 낚시 할 때 카본 그 일 점 칠이나 이 호 줄을 이렇게 사용을 할 경우 이렇게 그 찌맞춤이 돼 있는 상황에서, 아, 아, 현등이님 안녕하세요. 예, 이렇게 찌맞춤이 이렇게 그 돼 있는 상황에서 낚시를 하다가 그 현장에서 바로 그 찌맞춤을 하, 할, 간단하게 그 찌맞춤을 바꿔줄 때는 이렇게 그 찌를 이렇게 꼽, 꼽아져 있는 찌를 이렇게 빼서, 예, 여기다가 요 핫세트에 들어가는, 요 핫세트에 들어가는 그 작은 거를 하나를 이렇게 장착을 하고 이렇게 끼워줍니다. 이렇게 핫세트에 들어가는 걸 이렇게 장착을 하고 이렇게 끼워주면, 그럼 떡밥 크기가 얼마큼 차이가 나느냐. 예, 이렇게 그 핫세트에 들어가는 걸 이렇게 끼워주면 엄지손가락만하게 달던 떡밥을 새끼손가락만한 크기로, 이거 새끼손가락 한마디만한 크기로, 예, 낚시하기 편하게 떡밥을 작게 달 수가 있습니다. 카본 이 호 줄 이하로, 예, 이 호, 일 점 칠 호, 일 점 오 호, 뭐 카본 일 호 줄, 뭐 이렇게 그 야, 가늘은 줄을 사용, 붕어 낚시하면서 사용을 할 때, 예, 요렇게 간단하게 그 상중하 세트를, 그래서 이제 그 다 준비를 하고 있다가, 아, 떡밥을 좀 작게 써야 되겠다 할 때는 요렇게 핫세트, 여기 보면 이렇게 핫세트에 들어가는 요 작은 거, 작은 거 하나를 요렇게 더 끼워 줍니다. 멈춘 고무 넣고 핫세트, 핫세트에 들어가는 거 다리에 끼고, 그 다음에 이제 밑에다 두 개를 요렇게 장착을 해서 지금 그 요 밑에 핫세트 요걸 빼면, 요렇게 그 밑에 그 핫자리를 빼면 찌맞춤이 이렇게 맞춰져 있는 상태입니다. 찌맞춤이 이렇게 그 맞춰져 있는 상태에서, 아, 나 떡밥을 좀 작게 써야 되겠다. 아, 떡밥이 너무 크다. 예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이고, 우리 꼬마님도 오셨네. 안녕하세요. 예, 이렇게 그 찌맞춤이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여기에다가 떡, 이 엄지손가락만하게 떡밥을 달려니까 떡밥이 너무 커서 불편하다. 예, 그럴 때는 이렇게 그 하짜리 작은 걸 하나를 끼고 이렇게 멈춘 고무를 이렇게 두 개를 껴줍니다. 이렇게 이렇게 멈춘 고무를 이렇게 이렇게 멈춘 고무를 이렇게 끼워서 이렇게 끼워서 이렇게 찌에다가 다시 꼽으면, 어, 여보세요? 아, 저 생방송 중이에요. 예, 예. 이렇게 그 핫자리를 이렇게 그 찌에다가 장착을 하면 엄지손가락만한 떡밥을 크게 달던 거를 새끼손가락만한 크기로, 예, 이거 새끼손가락 한 마디만한 크기로 떡밥을 바로 작게 달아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예. 아, 홍세길님 안녕하세요. 아, 요즘 날씨 엄청 덥습니다. 그, 그 어저께 제가 그, 요 어심 에이스 때 삼십육 대를 어저께 그 이렇게 캐스팅 하는 거를 가서 제가 그 얼만큼 캐스팅 하기 쉬운지, 예, 그걸 제가 어저께 테스트를 해봤는데 삼십육 대까지는 앉아서 캐스팅이 됩니다. 앉아서 캐스팅하고 앉아서 제-, 그 제압을 하고, 대신 이제 위에가 이렇게 그 천막이 쳐져 있는 데는 낚싯대가 거-, 천막까지밖에 못 가기 때문에, 예, 뜰채 뜰 때만 잠깐 일어나서 뜨면 됩니다. 천막이 없는 데 같은 경우에는 낚싯대를 이렇게 뒤로 살짝 제키면서 그냥 바로 떠지는데, 천막이 있는 경우는 이렇게 천막에 그 걸려버리니까 뒤로 더 이상 당기질 못해서 그때만 잠깐 일어나서 뜰채만 뜨면 되, 되는, 예, 그, 그 정도입니다. 그 앞치기가 앉아서 이렇게 그 앞치기를 하는데도 큰 어려움이 없이 앞치기가 이렇게 잘 됩니다. 예. 그러니까 뭐 아주 앞치기 잘 하시는 분이 아니라도, 예, 앉아서 삼십육 대까지는 앞치기를 다 할 수가 있습니다. 요 어심 에이스 때는 보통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 향어 잉어들까지는, 예, 그 강제 초경질 때처럼 강제 진압은 안 되지만 그, 그, 그거보다 시간이 한 몇 초 정도는 더 늦, 늦지만 제압이 다 됩니다. 예, 요게 그 대물을 같이 잡을 수 있는 그 경질대로 빳빳하게 만들었기 때문에, 예, 향어 낚시에도, 예, 그 충분합니다. 그리고 지금 그 삼 위 대 같은 경우에는 그 백이십삼 그램 밖에 안 나가기 때문에 아주 가볍습니다. 예. 그리고 이제, 아, 낚싯대는 에이스 때는 두, 두 칸부터 오공대까지 다 입고 됐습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이제 원줄이, 원줄이 만약에 사 호줄, 오 호줄 이렇게 굵은 원줄을 사용을 한다. 굵은 원줄을 사용을 할 경우에는 이제 찌맞춤은 돼 있는, 찌맞춤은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떡밥을 원줄이 굵어지는 만큼 떡밥이 작아질 수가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그 원줄이 만약에 사 호줄, 오 호줄, 향어 잡을 때 사 호줄, 오 호줄을 사용을 한다 그러면 이렇게 새끼손가락만한 크기, 요 정도 크기로 달아도 그 충분합니다. 예, 처음에는 이제 집어를 해야 되니까 조금 더 크게 이렇게 몇 번 쓰다가, 예, 집어가 좀 된다 싶으면 새끼손가락만한 크기로 그냥 정상적인 크기로 바로 그 낚시를 하시면 됩니다. 쌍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늘을 어, 보자. 쌍봉 매놓은 게, 음. 자, 쌍봉 같은 경우에는 요런 식으로 그 매주면 지금 요 떡밥이 달리면 그 잘 안 꼬입니다. 그래서 여기 그 제일 그 꼬-, 아, 잘 안 꼬이는 길이가 그 쌍봉을 맬 때는 삼십 센티미터를 잘라 가지고 요렇게 완전히 다 장착을 하고 짧은 쪽, 요 짧은 쪽 그 요 목줄은 보통 한 오 센티미터, 육 센티미터 정도로 짧게 매주면 됩니다. 짧은 목줄만. 예. 여기 이렇게 그 매듭 질 때, 요 매듭 만들 때 짧은 쪽만 한 오 센티미터, 육 센티미터로 좀 짧게. 예. 그래서 이렇게 단차가 이렇게 많이 지게끔 그렇게 요렇게 해서 긴 바늘에는 요 새끼손가락만한 크기로 그 말랑말랑 하면서 쫀득쫀득하게, 예, 그렇게 달아주시고, 그래야 이제 그 오랫동안 입질을 받을 수가 있습니까? 예, 예. 아이고, 우리 꼬마님 안녕하세요. 예, 그렇게 하고, 요 위에 짧은 바늘에는, 짧은 바늘에는 떡밥을 그 여러 번 이렇게 꾹꾹 누르지 말고 그냥 이 새끼손가락 한 마디 정도 크기를 가지고 바늘에다 대고 한 번만 그냥 이렇게 꾹 눌러 가지고 그냥 바로 이렇게 투척을 해서 물 밑에 도착을 하면 일, 이 분 안에 그냥 이렇게 바늘에서 쫙 풀리게끔, 위에 바늘에 있는 거는 쫙 풀리게끔 해주고 긴 바늘에 있는 거는 말랑말랑 하면서 쫀득쫀득하게 달아줘 가지고 두 번, 세 번, 네 번 이렇게 연속적인 입질을 받아낼 수 있게끔, 예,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 그 아주 그 파이팅 넘치는 손맛을 많이 볼 겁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그 지금 요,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원, 원줄이 가늘은 걸 썼을 때는 밑에다가 찌맞춤이 돼 있는 상태에다가 이렇게 요 핫세트에, 하, 그 핫세트에 들어가는 요 작은 거, 예, 요 작은 거 하나만 더 이렇게 그 장착을 해주면 된다. 카본 원줄이 이 호, 이 호줄까지, 예, 이 호줄 이하로 사용을 할 때, 뭐 이 호줄 일 점 칠, 일 점 오, 뭐 일 점 이, 일 호줄 이렇게 얇은 줄을 사용을 할 때만, 예, 이렇게 그 하나를 이렇게 장착을 해주면 떡밥을 크지, 크게, 크지 않게 달아도, 예, 그 낚시하기가 아주 편합니다. 그리고 이제 낚시하실 때는 그 올림 낚시 할 때는 요 정도로 한 세 목 정도 이렇게 물 밖에 이렇게 올라오게 이렇게 그 맞춰서 낚시를 하시고, 그래야지 이렇게 찌가 아주 이쁘게 쫙 몸통까지 올라갑니다. 요런 찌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이 올라갔을 때는 찌가 이렇게 넘어지겠죠. 예. 그렇게 이제 그 찌가 많이 올라오는데, 올림 내림 겸용을 한다 할 때는 한 목이나 한 목 반 정도만 요런, 요만큼만 요렇게 내놓고 있으면, 예, 빠는 것도 잡고 이렇게 빨다가 다 떡밥이 작아지면 또 이렇게 쭉 또 이렇게 올라, 올리기도 하고 합니다. 그래서 올림 내림 겸용을 할 때는 한 목이나 한 목 반, 예, 올림 낚시만 한다, 그 빠는 건 안 잡는다, 올리는 것만 잡는다 할 때는, 예, 세 목만큼 이렇게 내주면 됩니다. 광섬유는. 그리고 이제 요, 요런 그, 요런 그 엘이디 전자찌 같은 경우에는 보통 불이 하나, 둘, 세 개 정도, 세 개 정도가 이렇게 나온 상태로, 예, 낚시해서 떡밥이 조금 작아지면 불이 네 개까지 올라오게끔, 예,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찌가 이렇게 쭉 올라가는 올림 낚시가 됩니다. 예, 그러면 그 까탈스러운 그 붕어 입질에도 찌가 잘 올라옵니다. 이제 향어나 잉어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 빨고 막 이렇게 빨고 내려갈 때, 올릴 때, 예, 그게 아주 자연스럽게 쭉 아주 이쁘게 밀고 올라옵니다. 예, 그런 현상이 나타나니까, 예, 올림으로 할 것이냐 내림으로 할 것이냐는 물 밖에다가 찌를 내가 한 목이나 한 목 반 정도만 내놓고 올림 내림 겸용으로 낚시를 할 것이냐, 아니면 한 세 목 정도 이렇게 물 밖에다가 나오는 상태로 수심을 그 찍어서 낚시를 하면서 올림 낚시로 할 것이냐, 예, 그, 그거를 차이를 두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예. 아, 강찬봉 형님 안녕하세요. 그래서 요렇게, 요렇게 그, 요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만약에 그 나중에 이제 그 향어 잉어가 갑자기 큰 게 나와서 떡밥을 큰 걸 다 크게 다 크게 달아야 된다. 예, 그랬을 경우에 원줄이 뭐 사 호줄 이렇게 원줄이 굵어졌다. 예, 그래서 그렇게 되면 요 맨 밑에 있는 요 밑에 있는 작은 거 핫자리 하나만 빼주면 됩니다. 이렇게 간단하게. 예, 이렇게 핫자리 하나만 이렇게 빼주고 요대로 그냥 또 낚시를 하면, 예, 떡밥을 조금 더 크게 쓸 수가 있습니다. 예, 요, 그, 요 핫자리 하나를 그 끼워주고 낚시를 하느냐 빼고 낚시하느냐, 이제 그 차이는 카본 원줄이 이 호줄까지 이 호 이하로 사용을 하느냐, 아니면 이 호가 넘느냐, 삼, 사, 오 호를 사용을 하느냐. 삼, 사, 오 호에는 넣을 필요가 없습니다. 예, 떡밥이 그 줄무게 때문에 떡밥이 작아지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근데 이제 이 호줄 카본 일 점 칠오, 뭐 일 점 오 호, 일 호 뭐 그런 거 가늘은 줄을 사용을 할 때만 이렇게 핫자리 하나를 이렇게 찌 다리에다가 더 이렇게 그 장착을 해주면 엄지손가락만하게 이렇게 크게 떡밥을 달던 걸 새끼손가락 한 마디 정도로 아주 그 쓰기 좋게끔 그렇게 달 수가 있다. 예, 그, 그래서 그 현장에서 그 찌맞춤이 필요가 없이 그냥 이렇게 핫자리 하나를 이렇게 끼워주고, 예, 여기다 그냥 멈춘 고무만 이렇게 끼워주면 됩니다. 간단하게. 예, 이렇게 해주면 그냥 바로 그냥, 어, 찌맞춤을 할 필요 없이 바로 그 요술채비처럼 그렇게 요술을 부립니다. 예, 그 떡밥 크기가 이제 내가 카본 몇 호줄을 쓰느냐에 따라서 떡밥 크기가 달라지는데, 예, 이렇게 핫자리 하나를 장착을 하면 엄지손가락만하게 달아야 되던 떡밥을 새끼손가락 한 마디만한 크기로 달아, 달 수 있는, 예, 아주 그 간단한 그런 그 현장에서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그냥 그 장착을 할 수 있는, 예, 그런 채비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이제 수조통이 어, 없이 이렇게 그, 그 낚시터에서 발 밑에다가 이렇게 이제 그 발, 발 밑에다가 이렇게 다시 이렇게 할 때는 그, 그, 이렇게 그냥 그 찌맞춤을 발 밑에다 이렇게 살짝 살짝 담그면서, 예, 그렇게 그냥 간편하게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예. 어, 오늘은 이제 그, 이렇게 그 현장에서 낚시하면서 바로 바로 이렇게, 아, 떡밥을 크게 달아야 되는구나, 작게 달아야 되는구나, 지금 내가 카본 몇 호줄을 쓰고 있구나, 거기에 따라서 이제 떡밥 크기, 예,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그 간단하게 수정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을 드렸습니다.
어, 지금 그 삼 점 오 그램 찌가 온다 온다 하면서 지금 많이 늦어지고 있는데, 아, 저도 좀 답, 답답합니다. 빨리 좀 왔으면 좋겠는데. 예, 그래서 이제는 그 에이스대로 낚시를 이제 많이 할 겁니다. 에이스대가 낚시를 해보니까 아주 편해요. 왜? 고기도 빨리, 이렇게 제압도 빨리 되고, 땡, 붕어 같은 거는 땡기면 앞으로 그냥 쭉쭉 달려옵니다. 예. 근데 이제 향어, 향어, 잉어 이제 대물들 막 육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이제 그 대물급으로 들어가는 애들은 조금 그 힘을 빼고 땡, 당겨줘야 되지만, 그 밑에 사이즈 되는 그 고기들은 아, 땡기면 그냥 쭉쭉 달려옵니다. 그리고 제가 그 어저께 요 삼육대를 가지고 가서 그 앉아서 이렇게 그 앞치기 하고 자, 그 이렇게 캐스팅하고 잡아내고 하는 걸 해봤는데, 삼육대까지는 앉아서 그냥 그 앞치기 하고 잡아내고 다 됩니다. 고기를 뜰 때만 요렇게 이제 그 살짝 살짝 일어나서 뜬다든지, 예, 그거 위에 지붕이 있을 경우는 그렇고, 위에 이렇게 지붕이 없을 경우에는 예, 뒤로 낚싯대 살짝 당기면서 그냥 뜰채로 바로 떠집니다. 예. 어, 뭐 다른 낚싯대들처럼 뭐 삼 대 가지고도 뭐 벌떡 일어나 갖고 앞치기를 해야 되고, 예, 그런 불편함은 없습니다. 아주 그 편리하고 가볍고, 예, 제압 잘 되고, 예, 앞으로 그 많은 기대가 됩니다. 에이스 때 낚시해 보니까 너무 편해요. 예. 아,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 이렇게 그 요술채비 간단하게 찌맞춤 하는 방법을 그, 그 보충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상황에 따라서 이제 떡밥을 작게 사용을 하-, 해야 될 경우엔 이제 요렇게 그 간단하게 핫자리 하나만 장착을 하면 그 떡밥을 작게 사용을 할 수가 있다. 삼 호줄이 넘는 카본줄은 개-, 그 장착을 안 해도 되지만, 예, 이 호줄, 이 호줄서부터 이 호 이하로, 예, 얇은 줄을 쓸 때는 이렇게 핫자리 하나만 끼면 떡밥을 작게도 쓸 수 있다. 예, 그, 그 차이점을 제가 오늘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. 예, 아, 이렇게 그 날씨가 너무 더운데요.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, 예, 맛있는 거 많이 먹고, 예, 항상 건강하십시오. 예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즐거운 저녁 되세요.